먼저 죄송합니다. 원래는 어저께 영상이 정상적으로 올라갔어야 됐는데 영상이 재생이 되다가 중간에 보이지 않는 현상으로 인해서 이렇게 영상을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어저께 찍었던 영상보다 조금 더 짧게 요점만 간단하게 정리해서 촬영을 할 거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본격적으로 오늘 소개드릴 플러그인 Timewarp Transition Pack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transition pack 같은 경우에는 이제 Time Warp의 느낌, 그러니까 조금 더 SF적인 느낌이 가미가 된 플러그인입니다. 그러니까 영상과 영상 사이에 삽입이 돼서 조금 더 새로운 느낌의 transition 효과를 주는 플러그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다운로드 받아본 결과 총 6개의 transition pack을 제공을 하고요. 현재 가격은 7.5달러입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50% 할인된 가격이고요. 원래 가격은 14.99달러, 그러니까 15달러 정도가 됩니다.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는 사이트는 제가 별도로 하기 설명란에 링크를 첨부해 놨으니까 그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Final Cut에 들어가서 해당 transition 효과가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파이널컷프로 내부로 들어와서 해당 플러그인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팩을 설치를 하게 되면 Time Warp라고 하는 항목이 생기고 그 이후에 총 6개, 제가 앞서 말한 대로 6개의 transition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먼저 제가 적용해 볼 거는 Time Warp Slide Down 이라고 하는 transition 효과고요. 이 transition 효과를 예로 들어서 inspector 창 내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Time Warp transition 효과를 설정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총 6개의 Time Warp transition이 어떤 식으로 구동이 되는지, 어떻게 화면이 전환이 되는지 모아서 한번 살펴보고 이제 마지막으로 총평을 갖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transition 효과를 적용하는 방법은 모두 다 아실 거예요. 영상 두 개의 클립 사이에 Time Warp만 이렇게 삽입해주면 되죠. 자, 그 상태에서 transition 항목을 선택을 해주시면 inspector 창 내에 Time Warp Slide Down이라고 하는 Time Warp transition 효과 이름과 다양한 항목들이 보입니다. 각 항목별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Outside Amount, 이거는 1번 영상 클립에서 2번 영상 클립으로 넘어갈 때 위치를 조절하는 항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을 조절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위치가 조절이 되죠. 반대로 Inside Amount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영상 1번 영상이 Time Warp로 진입을 할 때의 그 위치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이 이제 blur입니다. 이제 blur 같은 경우에는 아마 뭐 다 아실 거예요. 화면의 선명도를 조절하는 거죠. blur 값이 높으면 더 흐릿해지고 낮으면 더 선명해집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prism blur라고 하는 이 효과가 있는데요. 빛이 약간 번지는 듯한 화면이 좀 더 흐려지는 그런 느낌의 설정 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값을 높이면 빛 번짐이 심해지고 반대로 값을 줄이면 빛 번짐이 없어집니다. 자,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항목은 이 노출값을 조절하는 거죠. 그리고 뭐 오디오 crossfade는 이제 뭐 어떤 식으로 오디오를 설정을 할 건가, 그러니까 영상 내에 그 소리가 삽입이 되어 있는 경우에 1번 클립에서 2번 클립으로 넘어갈 때 그 소리를 어떤 식으로 설정을 할 거냐에 대한 부분인데, 요거는 그냥 디폴트 값으로 사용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고 적용된 영상을 잠깐 한번 보시면, 자, 약간 화면이 일렁이면서 프리즘 효과랑 blur 효과가 같이 적용되어 화면 전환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각 6개의 그 transition 효과가 어떤 식으로 이제 화면 전환을 이루어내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 think back to all the better days when I used to be young and free. I remember her like it was yesterday. She was so beautiful to me. In my mind, sometimes I run away to this time back in history. She reminds me of the summertime, way back in 2003. Hey, she was a cutie in a sundress. I told her I just had to confess. I got a crush on you, darling. Them long tan legs got me.
지금 총 6개의 transition 효과를 보셨을 텐데 지금 할인된 가격이 7.99달러고 할인이 되지 않은 가격이 약 15달러입니다. 15달러라고 가정을 하고 평가를 해도 굉장히 가성비가 뛰어난 transition 효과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프리즘 효과를 통해서 조금 더 그 영상을 SF적으로 화면 전환 효과를 연출할 수가 있고, 그리고 프리즘 효과를 아예 없애버리면은 약간은 일반적일 수 있는 transition 효과를 연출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하나의 transition 효과에서 두 가지 느낌을 낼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거기다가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제가 구매를 하고 나서 써본 결과 굉장히 가성비가 뛰어난 transition plugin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파이널컷프로 플러그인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